즐기는 취미, 취미어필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취미어필입니다. 날씨가 너무 갑자기 추워졌죠. 이럴 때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. 음, 탄생수로 자신의 성향 알아보기. 오늘도 계산 방법 한 번 더 올립니다. 생년월일을 한 자릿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더해서 나오는 한 자릿수가 친구님의 탄생수입니다. 화면 읽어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나는 어떤 사람일까? 타로 탄생수 일 번 카드 시작합니다. 탄생수 일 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의 키워드는 능력, 다재다능한, 가능성, 매력적인 센스쟁이입니다. 와우, 능력자. 탄생수 일 번 마법사는 말주변이 뛰어나고 센스 있으며 에너지가 넘치고 다방면에서 다재다능한, 음, 한마디로 말하자면 능력자입니다. 이 마법사 앞에 있는 사원소, 물, 불, 바람, 땅을 의미하는 컵, Wands, Sword, Pentacle과 머리 위에 메비우스의 띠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나타냅니다. 그리고 일 번 카드는 실체적인 시작 카드이므로 일을 시작함에 있어 성장 가능성을 나타냅니다. 그리고 활동적이며 실행력 또한 빠릅니다. 우선 똑똑해요. 똑똑하고 언변도 뛰어나고 또 호감형이에요. 인기도 많습니다. 하지만 말이나 행동이 능수능란해서 자칫 사기꾼 기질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도 있네요. 일 번 마법사 카드의 애정은 보겠습니다. 인기가 많아요. 바람둥이 기질도 있습니다. 마법사가 매력적이고 센스 있는 만큼 상대도 능력 있고 매력적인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직업군으론 실질적인 경영권자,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직업, 발명가, 영업직, 개인사업 등 활동적인 직업군이 성향에 맞습니다. 금전운은 지금 막 일을 시작하신 분들은 앞으로 돈 벌 일이 창창하고요. 이미 하시고 계신 분들도 돈 버는 수완이 있으시네요. 사업운도 좋아요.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일, 사람들 앞에 서는 일, 이런 일이 어울리네요. 일 번 마법사 카드가 탄생수인 친구님들, 긍정의 기운과 에너지가 넘치네요. 지금까지 탄생수 일 번 마법사 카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탄생수 이 번 고위 여사제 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음, 이제 시작 단계라서 미흡한 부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마음이 혹시 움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